긴 40일간의 사순절의 기간이 끝이 나고 오늘 드디어 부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젯밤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만약에 부활절이 없이 1년 내내 사순절만 이어진다면 우리의 신앙을 색깔로 표현하면 어떤 색깔이 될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마 1년 내내 우리의 죄만 생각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조금은 짙은 회색의 빛을 가진 색을 가진 그런 신앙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이 십자가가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의 핵심이 된다면 아마 이 부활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완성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부활이 없었다면 아마 주님의 십자가의 사역도 미완성으로 그렇게 끝이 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17절 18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보기를 원하는데요. 이 말씀에서 우리 바울 사도는 부활의 의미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부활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초대교회는 이 부활신앙 위에서 세워진 것이 바로 이 세상에 새롭게 시작된 예배 공동체인 교회였습니다. 아마 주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교회의 시작도 없었을 것이고 선교의 시작도 없었을 것이고 바울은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것이 되었을 것이고 그리고 예수 안에서 잠든 사람들이다라고 할지라도 만약에 부활이 없었더라면 멸망했을 것이다. 그렇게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활은 십자가의 완성이면서 주님의 십자가 사역에 새로운 방향을 줍니다. 십자가의 핵심 메시지는 너희는 죄인입니다 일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부활로 인해서 너희는 죄인이지만 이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존귀하고 소중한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부활은 우리의 존재를 소중한 사람으로 바꾼 다음에 이 부활은 우리에게 또한 소명을 주고 부르심을 주는 것이 또한 이 부활입니다.
주님의 부활로 인해 이 땅에 새로운 예배 공동체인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세우신 공동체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정의의 통로가 되게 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세우신 공동체가 바로 이 땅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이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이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진리와 은혜와 사랑과 구원과 정의의 통로의 부르심을 잘 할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우리의 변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새로운 친구가 되게 하신 이 모든 것이 주님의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모든 일들이 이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활은 단순히 주님께서 살아나셨다라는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부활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존귀한 존재가 된 우리 모두들, 소중한 존재가 된 우리 모두들이 우리들에게 부르심을 주신 것이, 또한 소명으로 그 삶을 이어지게 한 것이 여러분 또한 이 부활의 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두 가지의 삶의 방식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전체 참 많은 삶의 방식이 있겠지만 이 부활의 관점에서는 부활을 믿는 삶이 있을 것이고 부활을 믿지 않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듯한 삶이 있을 것입니다. 먼저 부활이 없는 삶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 이 세상은 참 마지막이 허무할 것 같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을 하고 있지만 이 부활이 없다라고 생각한다면 아마 이 세상은 전쟁과 폭력이 가득 찬 삶일 수밖에 없고요. 사람들의 비열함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고통과 비극 속에 있다가 마침내 병들어 죽는 것이 여러분 부활이 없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삶의 처음과 끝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 아직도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역설적인 것은 주님의 부활은 믿지 않으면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죽음은 믿으면서 내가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삶을 보면 마치 죽음은 다른 사람들의 문제이고 나는 영원히 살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다가 어느 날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을 모르는 삶, 부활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대체적인 삶의 내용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결국 인생은 병들어 죽는 것이 그 마지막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두 번째 삶은 부활을 믿는 삶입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삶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전 문화부 장관이셨던 이어령 장관께서, 그분이 크리스찬이시기도 하셨는데요. 그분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이 부활을 묵상하면서 이런 말을 남기셨어요. 우리 일전에도 한번 제가 소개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하셨어요. 늙은이들아, 너희들은 곧 죽는다. 젊은이들아, 너희는 곧 늙게 되어 있다. 이런 말씀을 이분이 남기셨어요. 이분의 이 말은 결국 우리의 인생은 죽음으로 끝이 난다라는 허무한 허무한 인생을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이면에는 부활이라는, 주님의 부활이라는 이 생각을 가지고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한번 죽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주신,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거쳐가야 할 한 부분이라면, 오히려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가지 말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언젠가는 다가올 이 죽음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언젠가는 죽을 것이고 언젠가는 늙게 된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하루의 삶을 허투루 살래야 허투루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 정말 부활을 믿고 우리 인생에 한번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것이 죽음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라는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한번 주어진 것이 죽음이고, 그리고 그것이 끝이 아니고 주님의 부활로서 죽음이 영원으로 이어지는 통로가 되게 하신 것을 믿을 수 있다라면, 정말 우리에게 한번 주어진 죽음과 주님의 부활과 함께 우리도 영원히 살아갈 수 있다라는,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것을 믿을 수 있다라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가 대충 살아갈 수 없는 하루라는 것이죠. 이것을 정말 믿을 수 있다면 이 하루하루의 삶이 진한 하루의 삶이 될 수밖에 없고, 의미를 담을 수밖에 없고, 깊이를 담을 수밖에 없고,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부활을 믿는 크리스찬의 하루하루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분이 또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360명의 사람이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법칙 하나만을 보고 그 방향만을 보고 달려간다면, 나중에 보면은 이 360명이 1등, 2등, 3등에서 360등까지 순위가 매겨질 수밖에 없는 삶이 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 삶이 성공의 법칙을 향해 360명이 동시에 그 법칙을 향해 달려가는 삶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문이 모두 다르듯이 주님이 각자에게 주신 독특한 재능과 은사와 부르심을 쫓아 살아가게 된다면 1등, 2등, 360등이 정해지는 순위의 삶이 아니라 모두가 1등이 될 수 있는 삶을 우리가 정말 부활을 믿을 수 있다면, 그리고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다르고 삶이 다르고 사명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다면 모두가 1등이 될 수 있는 삶이 바로 크리스천의 삶이다라고 이어령 장관은 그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이 말씀이 제게 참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아, 부활의 삶을 믿는 사람들의 삶은 경쟁하는 삶이 아니고 내가 경쟁해서 내가 1등이 되는 베스트가 되는 삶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독특한 모습으로, 독특한 은사로, 독특한 부르심으로 모두가 그 인생에서 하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모두가 1등이 되는 삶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이 바로 그 근원이 되는 것이 바로 부활이다. 부활이다. 그렇게 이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이 부활하신 이 아침에 우리 2022년도 이 부활의 의미를 새겨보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우리 각자의 주어진 하나님의 이 독특한 인생, 어느 누구도 동일한 지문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독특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은사를 따라, 부르심을 따라, 또 우리에게 주어진 각각의 다름을 따라 우리 모두가 1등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는 오늘 이 부활절의 예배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삶이 가능하게 하는 것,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언젠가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의 모든 악을 바로 잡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날 우리의 몸도 주님이 부활하실 때 부활의 몸을 입으신 것처럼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의 몸을 입을 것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또한 이야기합니다. 그때가 되면 더 이상 전쟁도 없고 고통도 없고 죽음도 없고 차별도 없는 평화로우면서도 정의로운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모두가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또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의 시작이 바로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대하는 그날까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주님이 부활하셨기에 이 땅의 악에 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부활하셨고 언젠가는 다시 오시기에 신앙의 양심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전쟁과 폭력에 맞서 싸워야 한다고 그렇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의 비열함에 맞서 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눈에 보이는 우리가 때로는 겪게 되는 고통과 비극, 죽음에 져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오늘 아침에 이 새벽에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죽음을 끝이 아니라 다시 한번 죽음 이후에 영원으로 들어가는 입구로 만들어버린 것이 또한 주님의 부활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모든 근본적인 소망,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악에게 지지 말고 악에게 저항하면서 신앙의 양심을 지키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는 그 모든 출발점이 다시 한번 주님의 부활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되는 이 부활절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4장 1절 말씀 그리고 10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일회의 첫날 이른 새벽에 여자들은 준비한 향로를 가지고 무덤으로 갔다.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어머니인 마리아이다. 이 여자들과 함께 있던 다른 여자들도 이 일을 사도들에게 말하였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 시대 때도 주님의 부활은 제자들이 꾸며낸 짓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제가 주님의 제자 입장이었고, 그리고 이 주님의 이 부활을 거짓으로 꾸며내기로 아마 주님의 제자들 그리고 제가 작정을 했다라면 오늘 본문의 1절과 10절의 말씀처럼 부활의 첫 증인을 여성으로 세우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시대 여성들은 그저 아기 낳고 남자를 돕는 그런 위치의 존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 2000년 전에 법정에서는 여성들의 증언은 증언으로 인정도 하지 않았던 시대였고요. 그리고 우리 오병이어 기적을 보시면 사람들의 숫자를 카운트할 때도 남자들의 숫자만 카운트를 해요. 여성들은 아예 사람들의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았던 시대가 바로 예수님이 사셨던 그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부활절의 첫 증인이 남자가 아니고 여성들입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창기와 같은 삶을 살았던 막달라 마리아에도 부활의 첫 증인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부활을 꾸미기를 거짓으로 꾸몄다면 아마 남성들을 증인으로 아마 세웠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은 이 부활이 틀림없는 역사적인 사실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활의 첫 증인들이 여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두 번째 증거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경험한 이 제자들이 대부분 순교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거짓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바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 주님의 부활에 대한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인데요. 그 중에 첫 증거가 1절의 말씀, 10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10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여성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어머니인 마리아, 그리고 이 여자들과 함께 있었던 다른 여성들도 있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이 여성들이, 그 시대에는 무시받았던 이 여성들이 부활의 첫 증인으로 세워지는 것, 여러분, 이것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부활절의 큰 의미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말씀 안에도 이 부활의 역설이 숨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의 역설은 강한 것이 약해지고 약한 것이 강해지는 법칙이 바로 십자가의 역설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내려놓은 것만이 나의 것이 되는 것이 십자가의 역설입니다. 겸손할 때 높아지고 나눌 때 더 풍성해지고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길 때 우리에게 큰 것이 주어지는 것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진리의 역설입니다. 그 시대에 무시받았던 여성들이 부활절에 강력한 이 부활의 증인으로 세워지는 것이 바로 이 또한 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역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시대에 무시받았던 여성이 주님의 부활 앞에서 존귀한 사람들로 부활의 첫 증인으로 세워진 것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이 십자가의 역설을 또한 기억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24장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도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들은 두려워서 얼굴을 아래로 숙이고 있는데 그 남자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너희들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아라. 인자는 반드시 죄인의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처형되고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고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여성들은 이제 주님의 시신이 3일째가 되니 부패해서 썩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주님의 시신에 향료를 바르기 위해서 이 주일 새벽에 이 무덤을 찾은 것입니다. 그러자 거기에 천사가 나타나서 이 여성들에게 했는 말씀이 바로 5절의 말씀인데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되기도 하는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너희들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 주일 동안 묵상하면서 분명히 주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살아나실 것이라고 여러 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찾고 있는 이 여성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쩌면 우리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도 때때로 이미 부활하신 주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지는 않는지 묵상해 보았습니다. 은혜가 아닌 내가 주님께 무엇인가를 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혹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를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열등감 가운데서 살아가고 낮은 자존감에서 살아가고 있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성들처럼 그 삶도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로 인해 이제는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의 자기중심성을 다스리는 삶으로 우리를 주님께서 이끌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자기중심성에 갇혀서 살고 있다면, 여전히 내가 나의 본성으로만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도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지금도 여전히 찾고 있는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 말씀을 죽으심과 부활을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기억하지 못하는 이 여성들의 삶을 우리가 본다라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이야기하는 주님이 아니라 내가 믿고 싶은 주님을 지금도 믿고 있다라면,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도 살아있는 자를, 사신 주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부활이 우리에게 비추어주는 우리가 존귀한 존재가 되고 우리에게 새로운 부르심을 주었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는 사람들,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참으로 이 아침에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